여러분, 저희 집사람을 소개합니다.
차렷.
경례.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단장님은 집사람이 하도 많아서. <laughs> 아유, 우리 단장님 하는 거 보면은 정말 옆에서 보면은 같이 힘이 생겨요. 얼마나 저렇게 몇십 년 저렇게 하면서 항상 제가 봤을 때 변함이 없어요. 항상 지금도 저렇게 열정적으로 저렇게 하시는 거 보면 정말 따라 배워야 될 점이라고 생각해요. 예, 단장님이 오늘 아침에 그러시더라고요. 아까 멘트로 어, 못한다 하지 말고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 하라고. <laughs> 저는 그냥 입버릇이 그, 아이고 제가 못해서 미안합니다. 맨날 이 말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한 수 배웠어요. <laughs> 저도 못한다 소리 안 할게요. 못해도 못한다 소리 안 할게요. 그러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차렷 다시 한번 인사. 아, 저게 테스 형, 우리 단장님이 테스 형을 정말 잘 부르죠. 목소리도 잘 어울리고. 요즘 테스 형이 뭐 이 지금 뭐 전국에서 정말 난리도 아니에요. 뭐 국회에서도 막 이 노래가 울려 퍼지고 그 정도로 정말 인기가 있어서 가사가 제가 그래서 들어보니까 물론 남자 노래지만은 어, 여자가 하면 좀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가사가 너무 좋으니까 제가 한번 어, 몇 번 들어보고 아, 나도 한번 이 노래를 잘하든 못하든 한번 불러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laughs> 괜찮겠어요? 네, 그러니까 어, 그거 감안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패스요. 여자께서 반키만 올려주세요. 네. 정말 같이 근데 이게 안 나오네. <laughs> 자, 다시 다시 나는 나올 줄 알고 기다리는데 안 나와. 그리고 음, 참 요즘 같은 이렇게 힘든 때는 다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집에서 정말 어, 좀 오랜만에 여기 나왔어요. 그러면 그동안은 어디 가서 일을 할래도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 같은 사람들은 뭐, 뭐 그런 지원금도 없어요. <laughs> 그러고 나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우울, 우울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 와중에 제가 웃고 삽시다라는 노래를 듣게 됐어. 그래서 버터펀이라고 가수 이름이 음, 생소한데, 아, 이 노래가 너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이 노래를 한번 여러분들도 우울해하지 말고, 어, 우울해 한다고 뭐 소용이 있어요? 그냥 좋, 좋다고 그냥 하루 종일, 어, 하루하루 그냥 웃으면서 보내시라고, 그리고 건강하시라고 이런 의미에서 제가 웃고 삽시다를 한번 올려드릴까 합니다. 괜찮겠죠? 차렷 인사 여자 키스 반기. 자, 자, 하, 하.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인생이야. 웃자라 웃자 웃고 삽시다. 비바람 불고 눈 몰아쳐도 그까짓 일도 아니야. 하하하 인생은 하하하 즐거워. 하하하 내일은 또다시 하고 해가 뜰 거야. 지금부터 나의 인생은 웃음꽃이 피어날 거야. 웃고 삽시다. 웃어봅시다. 웃자라 웃자 나의 인생아. 자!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인생이야. 웃자라 웃자 웃고 삽시다. 비바람 불고 눈 몰아쳐도 그까짓 일도 아니야. 인생은 헤헤헤 즐거워. 헤헤 내일은 땡하고 다시 해가 뜰 거야. 지금부터 나의 인생은 웃음꽃이 피어날 거야. 웃고 삽시다. 웃어봅시다. 웃자라 웃자 나의 인생아. 헤헤헤 인생은 헤헤헤 즐거워. 헤헤헤 내일은 쨍하고 다시 해가 뜰 거야. 지금부터 나의 인생은 웃음꽃이 피어날 거야. 웃고 삽시다. 웃어봅시다. 웃자라 웃자 나의 인생아. 웃고 삽시다. 웃어봅시다. 웃자라 웃자 나의 인생아.
<laughs> 감사합니다. 가사가 좋아요, 그렇죠? 음, 이래서 또 한번 억지로라도 한번 웃어보는 그런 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이렇게 큰 돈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 웃으면 복이 온다 했잖아요. 그래서 어, 힘들어도 많이 웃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예. 아이고, 긴가 민가에서 제가 앞에서 보고 또 봤는데 <laughs> 오랜만이에요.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이제 들고 뛰었더니 조금 힘이 드네요. <laughs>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러면은 어, 제가 이 신곡들을 이렇게 몇 곡 소개해 드렸는데 어, 이 노래에 대해서 우리 <laughs> 아직까지 어, 노래라는 건 귀에 많이 익어야 어, 이게 좋은데 이제 처음 들으면 무슨 노래라도 좀 생소해요, 그죠? 그래서 어, 이번에는 우리 다 아신 노래 한 곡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무슨 노래 할까? 내장산을 한번 올려드릴까요? 지금 단풍철이잖아요. 지금 내장산에 지금 단풍이 지금 막 들어가고 있대요. 근데 어, 코로나 때문에 가서 마음껏 즐기지도 못하고 여기서 그냥 내장산 노래로 우리 마음을 한번 달래보면서 단풍 구경을 간다고 생각하면서 한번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내장산. 동양바람 불어오면 붉게 물든 내장산아, 저녁 널 붉게 타면 고운 단풍은 어이해 떨어진다. 마음사의 사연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내장사 소리 밤새워 둥지를 찾아 날개를 접는다. 가을비 물들면 애기당 뭉치면은 찾아올까나 어느 고운님 나를 찾아올까나 내 정산으로. 자, 디스코로 갑시다. 자, 그렇지. 자, 자, 신나게 한번. 자, 남녘바람 깊어지면 내 마음도 깊어만 간다. 법당 앞에 돌 위에 새하얀 고무신 깊어가는 가을바람 마음 구석에 사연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내 장사 제북소리 밤새워 둥지를 찾아 날개를 접는다. 가을비 물들면 애기당 뭉치면은 찾아올까나 어느 고운님 나를 찾아올까나 내 장산으로. 감사합니다. 자, 자, 차렷 인사. 아, <laughs> 참 단풍 생각만 해도 너무 좋지요, 그죠? 나는 단풍을 한 번도 제대로 구경을 못 한 것 같아요. 옛날에 한번 내장산 갔다가 뭐 다리가 아파가지고 못 올라가서 그 밑에만 보고 왔는데 사람이 하도 많아가지고 제대로 구경도 못 했는데 정말 이렇게 티비에 나오는 거 보면 너무 아름답더라고, 단풍이. 그죠? 어, 자, 그러면은 어, 제가 얼마나 시간을 줬는지 몰라서 <laughs> 시간을 얼마나 줬는지 몰라서 너무 길게 해도 안 되고 너무 짧아도 안 되는데. 아,
예령, 예령님 하모니카.
예. 예?
하모니카.
하모니카요? 어, 그러면 이제 노래는 여기쯤 하고 하모니카 한 두 곡 올려두고 시간 만약에 남으면은 또 노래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아, 자, 그러면은 오늘은 어, 에, 첫 곡으로 제가 한번 어, 하, 요즘 나가보니까 홍시가 정말 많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정말 맛있게 생겨서 이게 요쯤 되면은 이 홍시란 이 노래가 참 마음에 와닿을 것 같아가지고 하모니카로 해서 이 홍시 한번 올려드릴까요? 근데 이거는 처음 제가 여기에도 안 맞춰보고 지금 처음 하는 거라 좀 부족할 수 있어요. <laughs> 그래 감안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홍시를 A키로 해서 음. F키라고? 어. 그냥 A키로 해서 주세요. 자, 잘 할란지 모르겠네. 처음 하는 거라 좀 떨리네요. 차렷 인사.
여기 왔다. 여기 왔어. 뭐야? 데리고 와야지. 냅둬 그게. 의미가 없잖아. 아, 여기다 놓고. 그게 아니고 엉뚱해잖아, 이 바보야. 아니, A가 아니니까. A가 아니잖아. 그런가? 그래서 난 알았어.
<laughs>
과거는 똑같아. 얘를 먼저
차렷 인사. <laughs> 어? 아, 좋아, 좋아. 음. 괜찮았나요? 정말 오늘 처음 용기를 내서 해본 거예요. <laughs> 맨날 안 해본 거면은 어, 저 실수할까봐 못해요. <laughs> 근데 오늘은 제가 한번 어, 우리 단장님 말씀이 열심히 하면 된다는 이 말씀에 제가 힘을 <laughs> 얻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두 번째로는 어, 아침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음악이 나오는데 이 노래가 참 좋아 보이더라고요.
청춘의 꿈이란 노래. 이거 옛날 노래죠. 어, 그래서 요거를 한번, 이것도 처음 해보는 건데 한번 올려드릴까 합니다. 괜찮겠어요? 자, 그러면은 음악 주세요. 청춘의 꿈 A키로 해서. 응, A키로 해서. 샤, 하, 하. 요거 조금 더 올려줘봐. 샤, 하, 하.
차렷 인사. <laughs> 아유, 괜찮았나요? <laughs> 아유, 오늘 조마조마 해가면서 이렇게 안 하던 거를 한번 <laughs> 올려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제가 어, 하나마다 하라니까 노래를 할까요? 하모니카를 할까요? 하모니카요? <laughs> 어, 그러면은 십 분 내로를 할까요? 괜찮겠어요? 십 분 내로? 어, 그러면 지키해서 어, 십 분 내로 한번 올려. 어. 자, 어, 조금 템포 조금 한 템포 감아가지고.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감독님 찍어주님에도 고맙네요. 이렇게까지 주시고 감사합니다. 아유, 이게 제가 매번 말하지만은 하모니카가 이게 입술이 마르면은 이게 <laughs> 움직이지를 않아요. 자, 그러면 십 분 내로 신나게 한번 아시는 노래니까 같이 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감사, 감사합니다. <laughs> 어제도 주시고 또 주세요. 음. 자, 십 분 내로 갑시다. 준비됐으면 차렷 인사. 박수 치면서 샤! 자, 자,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